Welcome to forever, man. Let's go. Come on. This forever.
자고 일어났지 너.
No surrender.
안녕하세요.
Yeah. You know that this right here forever. And there will be no surrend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 제 여기가 조금 부었죠. 제가 치과 치료를 받아가지고 원래 발음도 그닥 딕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이거 치료 때문에 딕션이 더 나쁠 수도 있는데 이거 치과 치료 끝날 때까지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 볼 주제는 제가 캠핑 시작 안 해보신 분들, 캠핑 다니고 싶으신데 좀 겁이 난다 하시는 분들 초대 캠핑을 한번 기회가 되면 나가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 몇 팀 정도는 이제 같이 캠핑 다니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초대 캠핑을 이렇게 권해요. 권했는데 제가 누군가를 초대하는 입장에서 캠핑에 초대받았을 때 꼭 챙겨야 할, 꼭은 아니다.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은 물건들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보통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짐이 거의 다 가족 단위 짐이 많을 거예요. 접시도 그렇고 뭐 수저도 그렇고, 특히나 수저, 젓가락이나 숟가락 같은 거 일회용품 써도 되는데 기왕이면 우리 일회용품 사용을 조금 줄이는 게 좋은 것 같으니까 제가 초대하고 보니까 수저랑 젓가락이 항상 모질랐어요. 어떨 때는 일회용 젓가락이나 숟가락이 있으면 그걸로 대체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회용 쓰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만약에 초대를 받으신다면 이 식사하실 분들 숟가락 젓가락은 챙겨가자. 너? 아빠 이거 뭐 하고 있어. 숟가락 젓가락은 챙겨가자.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인다는데 의의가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항상 숟가락 젓가락이 넉넉하지가 않아. 총 해봤자 저희 가족도 숟가락 4개, 젓가락 4개, 포크 4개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모질랍니다. 초대하면. 만약에 캠핑에 초대받으시면 젓가락 숟가락 같은 거는 챙겨가면 좋다. 첫 번째, 뭐 접시나 밥그릇이나 이런 것까지 챙겨가는 건 조금 그렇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첫 번째 그거랑 비슷한 맥락입니다. 아이스박스도 그렇고 모든 식자재를 들고 가야 될 공간이 저희 가족에 딱 맞춰 있어요.
전문 초대 camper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스박스도 한정이 돼 있고 짐 실을 수 있는 공간도 한정이 돼 있어요. 누군가 초대를 해서 온다 그러면 식자재가 넣을 공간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초대를 받았다 그러면 뭐 음식 같은 거 굳이 뭐 생고기 있는 거 아니더라도 뭐 족발이면 족발 간단하게 사오실 수 있는 거, 뭐 치킨이면 치킨, 뭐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에 친구한테 초대받았을 때는 저는 족발 사가지고 갔어요. 냉채 족발. 그래요. 초대를 받으면 간단한 음식 같은 거는 들고 가면 좋다. 들고 가면 다들 좋아하죠. 족발이나, 지금 제가 족발이 먹고 싶은 건 아니고요. 이가 아파서. 이가 아프니까 평소 별로 안 좋아했던 것도 땡기고 막 그러네요. 아무튼 <laughs> 뭐 족발이나 그리고 <laughs> 또 족발이란다. 뭐 그런 거 간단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음식을 들고 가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물도 생각보다 공간이 많이 차지해요. 그 삼다수 2리터 같은 경우에도 저희도 4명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양이 많아서 그럴 걸 수도 있는데, 오로지 저는 지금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물 같은 것도 물, 그러니까 아까 수저, 간단한 음식, 그리고 물, 요 정도는 챙겨 가시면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초대 받으시면 숙박은 하나, 보통 초대 받으시면 주무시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거의 그냥 그날 뭐 캠핑 기분만 보고 철수를 하시니까 그날 드실 물 정도 들고 가면, 아, 이분 센스 있다, 뭐 요 정도 느낌은 가져가실 수 있어요. 뭐 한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저랑 간단한 음식물, 물, 굳이 물 아니더라도 뭐 마실 거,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캠핑에 저희 가족 말고 모모 친구네 가족이 몇 팀 그냥 놀러만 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접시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수저가 모자라서 막 일회용품을 막 쓰다 보니까 이게 분리수거 할 때도 보니까 일회용품 쓰레기가 많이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다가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서 오늘 카메라로 녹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아빠 여기 너무 아파.
응.
아빠 호 해줘. 아빠 호. 아빠 호.
박강상아. 응.
그러면 오늘 얘기한 거는 뭐 캠핑에 초대받았을 때 챙겨가면 좋을 만한 것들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거 치과 치료 때문에 캠핑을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지금 매일 치과 가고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엔 무슨 얘기를 할까?
응.
다음번엔 무슨 얘기 할까? 그냥 인사부터 할까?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자다 일어나서 얼굴이 부었습니다.
Oh my love,
저도 부었는데.
I don't know what I'm doing. I don't know what I'm doing. I don't know.